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입니다. 제가 PM 사업을 시작한 지 올해로 6년 차에 접어드는데 여러 형태의 온라인을 기반으로 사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분들과 연결이 되고 또 그렇게 연결이 되어서 지금까지 함께한 소비자와 파트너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사업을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신 분도 계셨고 이미 PM 사업을 하고 계셔서 전화해서 그렇게 푸념을 하세요. 하소연도 하시고. 이게 참 사업이 오래될수록 같은 PM이라도 누구는 재밌고 신나는 사업이라고 하고 또 누구는 힘 빠지고 여유가 없어지는 사업이라고 하는 걸 보면 어떤 스폰서와 어떤 그룹을 선택하는지가 이 사업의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중에 생각나는 한 분이 계시는데 2년 전쯤인가 사업 문의를 하신 분이 계세요. 50대 중반이셨던 것 같은데 이분이 친구한테 이 PM을 전해 듣긴 했지만 이 PM 사업이 정말 비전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 온라인 유튜브를 보고 사업 문의를 하셨는데 상담을 오래 했어요, 이분하고. 결론은 PM이 사업으로 정말 괜찮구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업은 정작 친구와 시작을 하셨어요. 그리고 2년이 지난 최근에 다시 전화를 주셨는데 최근에 제가 한 말이 생각이 나더래요. 몰려다니면서 제품만 판매하는 게 다가 아니다. PM도 전문가 포지션을 가져야 한다. 제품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마케팅에 대해서 배워가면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왜 그 말이 그때는 스쳐 지나갔는지 후회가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친구가 처음 전달을 했으니까 미안해서 같이 사업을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매달 포인트 맞추느라 정신이 없고 그분이 팩팔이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이 풀세트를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직급 유지 포인트 때문에 내가 사는 재고는 점점 쌓여가고 카드값은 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와의 사이는 점점 감정이 안 좋아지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건지라는 생각에 너무 지쳐서 다시 전화를 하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제품 좋은 것도 알겠고 사업을 더 진행해 나가고 싶은데 건강하지 못하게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점점 사라지는 것 같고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보다는 포인트 맞추는 비용이 더 들어가고 세미나 참석하느라고 돈 들어가고 품위 유지하느라고 돈 들어가고 거기다 시간 써, 돈 써, 거기에 스트레스까지. 이 2년의 사업하는 시간을 되짚어 보니까 제품도 건강도 뭐 하나 제대로 배운 게 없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PM 사업이 사업성은 있다고 보신 거예요, 이분이. 하지만 첫 단추를 잘못 채웠고 신중하지 못했던 걸 후회하시더라고요.
이분이 전화 주신 이유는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고 싶다, 결론은 이것 때문에 문의를 주신 건데, 하지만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 PM 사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말 그대로 사업이잖아요. 확장시키고 성공해서 일정한 수입이 내 수중에 들어오는 게 목표인데, 친구가 하자고 하니까, 지인이 좋다고 하니까 잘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하는 게 이게 맞을까요? 말 그대로 사업인데. 우리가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 말만 들어보고 그냥 시작하지 않잖아요. 그 친구, 그 지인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친구, 지인으로서 좋은 사람인 거 말고 사업적으로 나를 이끌어줄 수 있는 역량이 있는지, 전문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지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좋은 인연은 좋게 만나고 즐거운 사이로 남겨두시는 게 낫다는 거죠. 우린 방판사원이 아니에요. 그냥 PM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 적어도 어떤 목표를 설정을 하고 사업을 스타트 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나의 성장 발판이 될 수 있는 스폰서와 시스템은 필요하지 않을까요? 솔직히 정말 인맥이 좋거나 이 스마트하신 분들은 혼자서도 잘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나 혼자 똑똑한 것도 인맥이 좋은 것도 어느 한계선은 있다라는 거죠. 그런 말도 있잖아요. 혼자 가면 빠르지만 같이 가면 멀리 간다. 남들이 다단계라고 말하는 눈총받는 이 사업을 시작하려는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사업을 시작한다고 할 때도 정말 좋은 아이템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하늘이 도와야 되고 사람이 도와야 되고 내가 나를 도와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우리 사장님께 기회가 왔다면 하늘이 돕는 것이고, 제가 포함된 이글스 그룹 시스템에 들어오셨다면 사람이 돕는 것이고, 마지막은 내가 나를 돕는 행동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PM이 거기서 거기지, 사업자가 거기서 거기지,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정말 많이 봤어요. 이 월 1,000만 원이라는 큰 수당을 받는 직급에 도달하고도 두 달, 세 달 있다가 사업을 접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이달에 맞춘 포인트가 다음 달이면 유지가 힘들어요. 왜? 내가 사서 맞추기도 하고 지인들한테 억지로 팔아서 맞추기도 하고 그렇게 계속 맞추려니까 이 카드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해되세요? 이 사업을 탄탄하게 오래 하고 싶다면 조금 천천히 가시더라도 차곡차곡 판매원이 아니라 사업가의 포지션으로 키워가셔야 나중에 인세든 상속이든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시스템이 거기서 거기지, 물론 비슷해 보일 수도 있어요. 건강기능식품이 주류이기 때문에 제품과 건강을 공부하는 건 비슷할 수 있어요. 하지만 네트워크 마케팅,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 사람은 많이 만나는데 마케팅, 이 마케팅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네트워크 마케팅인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세미나나 이 시스템에 참석하셔서 동기부여를 받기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은 자괴감과 불편함을 느끼기도 한다는 거죠. 그들만의 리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내가 리더일 때는 이 시스템 세미나가 빛나는 자리가 되기도 하고 내 사업이 꺾일 때 시스템 세미나가 우울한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멀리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랑 크게 상관없는 이 많은 파트너들이 다 모여서 박수치고 축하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게 정하고 싶다면 롤프소로 회장님이 있는 PT 인정식 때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런 세미나 같은 게 잘 맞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스스로 동기부여가 일어나지 않는 이상 남이 주는 이 주입식 동기부여의 성장은 없다는 거죠. 저희 이글스 그룹 시스템은 소수정의 미팅이나 1대1 미팅을 선호해요. 건강, 멘트, 마케팅에 대한 이런 강의는 몇 년 동안 줌으로만 진행되고 있어요. 저희 이글스 그룹은 많은 분들이 꾸준히 각자의 자리에서 무리하지 않으면서 성장을 이어가고 있는 그룹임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6년차 부부 사업자로서 PM 사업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이 온라인 시스템을 기반으로 사업을 지속하고 있는 만큼 이 온라인 사업의 노하우도 배울 기회가 되실 거고 저희 이 온라인 시스템의 노하우는 이 6년간의 노하우로 가히 독보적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할까 말까 고민만 하시는 분, 지인한테 하실 마음으로 PM 비전만 듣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사절하겠습니다. 하지만 많이 찾아보시고 신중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PM을 통해서 건강해지고 경제적으로 독립을 하고 싶다면 그 방법을 함께 반드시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프리미엄 이글스 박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